놀았어.
어이, 자식, 은혜.
누가 와요?
아, 저희 조카요, 친조카.
아, 조카가 와요?
네. 3년 만이에요, 3년 만에. 3년 만에 처음 보네. 재혁아! 빨리 와! 야.
불러보세요.
재혁아! 재혁아! 기원아! 가자, 형들. 가자. 가자!
같이 가실게요.
파도 괜찮았어? 파도 괜찮았어?
아, 이거
멀미 안 했어?
누구예요?
아, 친조카예요.
신조카가 이 멀리까지 온 거예요?
네.
아유, 파도가 얼마나 센지 몰라요.
고생했어.
아유, 진짜 살아났네.
아니, 군용복이 왜 이렇게 작어? 살찐 거야?
다이어트 했는데.
어?
다이어트 했는데 이게.
아니, 군용복이 왜 이렇게 작어? 좀 큰 걸 좀 입히지.
며칠 전에 바람 엄청 태풍처럼 왔을 텐데 괜찮았어요?
아유, 말도 말어. 여기도 장난 아니야.
피해 입었죠?
어.
아유, 오늘은 여기 일단 올라갈게요.
여기 올라와.
아우, 비 맞고 왔는데 여기 날씨 좋네. 그래, 가.
아유, 우리 조카 다리 찢어져.
다리 찢어지다, 다리 찢어져.
먼저 타세요, 타세요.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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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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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괜찮아, 괜찮아.
아유, 괜찮아.
그렇지, 어휴,
헤드폰 없어서 다행이다.
어휴, 다행이다, 야.
아, 이거 시원해서 좋네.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편하네.
가방, 가방.
신고식 했네.
아, 시원하네.
야, 나도 입사하자.
들어와, 들어와.
신고식 톡톡히 했어. 어? 가방 빨리 잡아.
나도 일산 몰라. 저기, 개루줄이 형님 끊어졌어요.
불렀어?
부표 하나 좀 만들어줘요. 부표.
그래, 그래, 알았어.
그때 저걸 다시 달아야 될 것 같아.
곧 기다려, 내가.
예.
여기 둘이 만나는
친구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잘 지냈어?
아유, 아유, 왜 이렇게,
아이고. 왜 이렇게 탔어?
응?
잘 지냈어부터.
아니, 아니, 조카 이게 뭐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됐어?
에? 얼굴이 이게 뭐야?
몸이 이게 뭐예요, 이게?
몸 좋아졌지?
응?
몸 좋아졌어.
아이고, 이 살 봐, 이 살 어쩔 게요, 이거.
<laughs> 살이 없는데?
응? 아니, 응?
왜 이렇게 탔어요? 왜 이렇게 탔어?
열심히 타지. 잘 지낸 거요?
아유, 에.
아유.
엄청 오랜만에 보는가 봐요.
아, 오랜만에.
그렇죠. 오래간만에 보죠.
3년 됐어요, 벌써.
얼마 만에 보는 거예요?
결혼하고 나서 봤죠.
응.
이게
3년? 3년 됐으니까. 응. 꽤 됐네.
어디서부터 오신 거예요?
대천이요. 보령에서.
원래 보령 사세요?
천안에서 왔잖아.
아, 천안이죠, 천안.
아, 어디서부터 오신 거예요?
천안에서.
왜 오신 거예요?
<laughs> 삼촌 보려고 왔죠.
이 멀리까지?
응. 저기, 엄마가 김치 보냈지?
응. 안 봤어.
아이고, 그거 어떡해. 김치 먹었는데, 김치를 다시 갔다 와.
김치 깜빡했어. 예, 엄마가. 그럴까?
응. 아이고, 김치 먹고 싶어서 저긴데. 맨날 생선만 먹어서.
마늘만 갖고 와줘, 마늘. 엄마가 마늘만 갖고 와줘.
그야. 올라가.
오자마자 이렇게 물에 빠져서 어떡해요? 원샷 좋아하세요?
잠시만요.
오자마자 이렇게 물에 푹 빠져서 어떡해요?
한 3년 만에 물 들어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너무 시원하고. 소원 푸는 것 같아. <laughs> 바다 들어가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삼촌 보니까 어떠세요?
아, 낯설죠?
왜, 더 젊어졌지 않아?
<laughs> 낯설죠? 아, 이게 왜 이러실까?
응? 안 그래?
왜 낯설어요?
예?
3년 전에 어땠는데?
아니, 젠틀하지, 원래는 육지에 계실 땐 젠틀하시고 좀 잘 꾸미고 다니시는데 여기 오면은 노숙자 같잖아요, 지금. 모습이.
아니, 왜
<laughs> 좀 그러니까 낯설어요.
아니,
멋쟁이, 멋쟁이.
아, 멋쟁이에요?
여기서도 기다려봐봐.
예, 옷 잘 입고.
여기서도 저 패션쇼 한번 할게. 이거 못했는데, 아니야, 패션쇼 한번 할게.
아, 시끄러워요. <laughs> 뭐, 왜 그래, 왜.
아니요, 진짜 하고 싶어.
옷을 되게 잘 입어요, 멋쟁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지금은 어떤데요?
노숙자죠, 딱 봐도. <laughs>
이거 패션을 리더하잖아, 지금도. 이봐. 응?
그래도 내가 황도의 패션 리더야, 뭐.
응. 내가 황도의 패션 리더인 거 몰라? 이거 봐봐. 응? 깔맞춤 아니야. 이런 신발 봤어?
이거 방송에 나가, 이거?
어?
<laughs> 이거 방송에 나가겠어?
마지막 인터뷰 하나만 할게요.
예.
이렇게 오랜만에, 3년 만에 삼촌 보잖아요.
예.
왜 여기 보러 온 거예요?
삼촌도 겸사겸사 볼 겸 해서 또 오랜만에 또 보고도 싶고.
이 무인도에 사는 건 어떻게 사는 거기 사는 거예요?
예, 그렇죠. 걱정돼서
힐링하러 왔잖아요.
놀러 왔어요.
아, 뭐 그런 얘기 좀 복합적으로 해서 3년.
예.
여기 보고 삼촌 보지 말고 질문할 때는 담당 피디 보고.
네.
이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왜 온 거예요? 그쵸? 이 멀리까지 고생하면서 왜 온 거예요?
삼촌도 또 이렇게 고생한다고 하시니까 보고도 싶고, 어떻게 사는지도 좀 보고도 싶고, 또 이렇게 일하면서 좀 지친 것도 많이 있어서 좀 힐링하려고 그 차원에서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이 황도 처음 와보신 거예요?
아니요, 몇 번 와봤어요. 예. 그것도 3년 전에.
3년.
예.
아, 또 와본, 3년 만에 와보니까
아, 감회가 새롭죠. 되게.
어떻겠어요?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삼촌만 바뀐 거.
진짜 쌌네.
아, 그래요? 한번 봐야죠, 빨리.
동생분 다시 올라가요.
아유, 저 부표가 갖다 달라 그래가지고.
올라가면.
아, 봐봐.
네.
여기.
엄청 많어.
농어 들어왔어?
예. 자, 아침 만두거나
이게 뭐 던지신 거예요, 지금?
내 옷에
아, 부표요. 배 정박할 수 있게끔 저 다시 있거든요. 줄이 끊어졌어요. 이제 다 뒤에 묶어 놓으면 배를 계류할 수가 있거든요.
조심해. 저 배도 만들고 올라갈게요. 먼저 올라가 식사하세요.
그래.
제가 만들고 올라갈 테니까요.
그 가운데 줄 있어?
줄은 살아있어요.
아, 그럼 됐어.
예. 친구야, 얼른 올라가서 밥 먹어. 얼른 피디 형도 올라 식사하세요. <laughs>
하던 거 하고.
오케이. 이러면 되네.
조카 잘 됐다. 사람 손이 필요했는데. 그래. 이거 물에 안 빠지게 다음 사람은 해줘야 되잖아. 이거 보수 좀 해야 돼. 아, 이거 들어 올릴 수가 없어. 엄청나게 무거워서. 요거 하나 보수해야 될 것 같아. 저기 있는 걸로.
물 빠지면 하면 되잖아.
들어 올려야지.
아, 물 빠지면 여기다 놓고 하면 되죠.
지금 걸쳐놨으니까
올라가요?
선생님, 죄송한데 이거 한 컷만 찍고 가요.
여기서 이렇게?
예, 그냥 잠수하세요. 아까처럼 수영을 하고 들어오세요. 그게 더 나아, 일단.
와.
수영을 하세요. 예.
조심하세요.
예, 수영을 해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laughs> 괜찮습니다.
오자마자 물에 빠졌어요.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laughs>
긴장하지 말고 뭘 저기 어?
뭘 긴장을 해요, 내가. <laughs> 시원하고 좋은데. 소원 풀었지 뭐.
침수 안 수영 못해. 물 못 들어가.
저도 수영 못하는 거 알잖아요.
어? 아니, 구명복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셨지 뭐.
구명복 있으면 돼. 아니, 잘 좀 있지. 이게 뭐요, 애들처럼. 응?
아, 그러게.
이 한쪽만 하면 이게
아니, 지금 벗을 건데? 벗을 건데?
더 들어갔다 오지 그랬어.
<laughs> 이따가 밥 먹고 배고파서.
이따가 그래요. 밥 안 먹었잖아. 응?
예, 못 먹었죠.
올라가자. 밥 먹자. 여기다 놔.
추운데 입고.
예, 이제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시죠.
카 앞에 매봐. 이거 되게 무거워.
일단 그냥 올라가시죠. 그냥 한번 쭉 올라가.
이따 먹어. 친구야.
예.